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케이팝에서 가장 큰 뉴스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사람들의 놀라움을 끌어냈던 뉴스 중 하나는 미야와키 사쿠라와 김채원의 하이브행 뉴스가 아닐까 합니다. 둘은 올 사월에 활동이 종료된 아이즈원 멤버로 활동했었습니다. 한일합작 그룹에 참여했던 사쿠라가 또다시 하이브와 계약을 한다는 얘기도 놀라웠고, 소속사가 있는 김채원이 다른 회사로 이적을 한다는 것도 전례가 없는 뉴스였습니다. 둘은 현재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산하 레이블 소스뮤직에서 걸그룹 데뷔를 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피셜 뉴스는 뜨지 않았지만 모든 정황상 그렇게 추정이 되죠. 자, 그렇다면 하이브는 왜 미야와키 사쿠라와 김채원을 영입한 걸까요? 사쿠라와 김채원에게 하이브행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케이팝 산업이란 장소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케이팝 산업은 원래부터 해외 시장과 함께 존재했습니다. 케이팝이란 이름 자체가 국적을 나타내는 거죠. 한국 바깥의 외국에서 이 음악을 접하는 사람들이 없다면 이것은 Korean pop music이라고 국적을 나타낼 이유가 있을까요? 국내 음악 산업은 내수시장 규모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매출을 위해서는 해외로 진출할 수밖에 없죠. 이런 경향은 유튜브와 트위터처럼 국경의 장벽을 넘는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며 촉진되었습니다. 국내 아이돌 팬덤 시장이 갈수록 레드오션이 되면서 더더욱 필요성이 높아졌죠. 동남아시아는 원래부터 케이팝 팬들이 많았고 몇 년 사이엔 미국 시장이 신대륙으로 떠올랐죠. 일본 시장은 케이팝 해외 매출의 절반가량을 차지하는 큰 시장입니다. 가장 가까운 나라이기 때문에 드나들기도 수월한 시장이고 가장 효율적으로 큰 매출을 올릴 수가 있죠. 케이팝은 신종 코로나와 함께 팬데믹이 발생한 후 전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해외 현지 활동이 단절됐고 국내에 갇힌 채 활동할 수밖에 없게 됐죠. 하지만 한국에 갇혀 있다고 해도 오프라인 행사가 금지되었기 때문에 국내 활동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케이팝 그룹들의 활동은 영상통화 이벤트, 온라인 콘서트 같은 온라인 행사로 대체되었죠. 그 결과 역설적으로 활동의 지리적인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해외 콘서트와 국내 콘서트가 이젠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해외 팬, 국내 팬 모두가 온라인 콘서트 티켓을 끊어서 같이 관람을 합니다. 원래는 해외 팬들은 국내 팬 사인회에 참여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상통화에 얼마든지 응모를 하고 있죠. 팬데믹 이후 케이팝 오프라인 콘서트 매출은 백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손실을 온라인 콘텐츠 매출, 앨범 수출이 채웠습니다. 즉, 케이팝 산업에서 해외 매출의 비중은 더욱더 커진 것입니다. 하이브는 이런 비대면 시대에 폭발적인 성장세를 유지한 아마도 유일한 회사입니다. 하이브의 이천십구 년 매출은 오천팔백칠십이억이었지만 지난해엔 칠천구백육십이억으로 이천억 이상 상승했습니다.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하이브 가운데 매출액이 큰 폭으로 상승한 회사는 하이브밖에 없습니다.
그중 해외 시장의 비중은 아주 큽니다. 하이브의 올해 상반기 매출에서 국내 매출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런 성장을 가능하게 한 요인 중 하나는 공세적인 경영 전략입니다. 하이브의 경영 전략은 인수합병과 비엔터 분야 진출을 통한 엔터 사업 분야 확장입니다. 플레디스, 쏘스뮤직 같은 케이팝 기획사를 연쇄적으로 인수하면서 산하 레이블로 편입시켰죠. 올해에는 미국 엔터 회사 이타카 홀딩스를 인수했다는 빅 뉴스가 도착했습니다. 하이브의 사업 부문은 음악 제작을 하는 레이블스를 비롯해 솔루션, 플랫폼으로 나뉘는데 솔루션 부분을 통해 아티스트의 지적 재산권을 이용한 각종 파생 상품을 제작하고 심지어 edu 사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요점은 하이브의 아티스트 운영 역시 저 노선 안에 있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미 시장에서 자리 잡은 기획사를 인수하면서 역시 시장에서 검증된 아티스트를 영입하며 수익성을 안정화합니다. 여러 산하 레이블과 여러 아티스트의 동시다발적인 활동을 통해 수익성이 극대화됩니다. 씨제이 이엔엠과 합작을 진행하며 빌리프랩이라는 산하 레이블도 세웠습니다. 하이브 재팬, 하이브 아메리카 등 북미와 일본에도 레이블을 세워서 현지화된 아이돌을 런칭하는 등 끊임없이 수익 루트와 해외 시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하이브와 계약을 맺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쿠라와 김채원은 저런 노선이 기획사나 레이블을 넘어서 아이돌 개개인을 영입하는 것으로 적용된 케이스입니다. 사쿠라와 김채원은 이 년 반 동안 아이즈원으로 활동하면서 큰 팬덤이 생겼습니다. 하이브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시절 공동대표가 아이즈원을 거론하면서 걸그룹의 산업적 잠재력을 호평한 적도 있죠. 즉 국내와 국외에서 많은 팬덤을 확보한 김채원과 사쿠라를 영입한다면 둘을 통해 런칭할 그룹은 검증된 기반을 마련하고 시작하는 셈입니다. 내년에는 하이브에서 런칭될 것으로 예상되는 걸그룹만 세 팀입니다. 아이랜드 시즌투를 통해 나올 빌리프랩 걸그룹, 새로 설립하는 어도어 레이블을 통해 나올 걸그룹, 그리고 사쿠라와 김채원이 포함된 쏘스뮤직 걸그룹입니다. 이 모두가 위에서 설명한 하이브의 경영 전략, 수익의 안정화와 극대화라는 테마와 연결됩니다. 하이브의 사쿠라와 김채원 영입은 전례가 드문 진귀한 뉴스입니다만 차분히 살펴보면 두 아티스트의 존재감이나 하이브의 사업 노선에 비춰서 충분한 개연성이 있는 이벤트인 것이죠. 그리고 한 회사에서 걸그룹이 세 팀이나 동시다발적으로 기획된다는 것은 걸그룹 산업 역시 대중형에서 팬덤형으로 바뀌며 여러 걸그룹이 앨범 수십만 장을 판매하는 등 아이즈원이 보여준 가능성이 현실화된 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특히 사쿠라와 김채원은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은 멤버입니다. 김채원은 귀여운 외모와 맑고 고운 음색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 이미지답게 현지 팬들에게 다이텐시, 한국말로 대천사라는 별명으로 불렸죠. 사쿠라는 기존에 형성돼 있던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팬덤에 더해 아이즈원 활동으로 젊은 여성 팬들, 현지 케이팝 팬들에게 새로운 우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아이즈원 활동을 마치고 귀국한 뒤에는 패션 잡지 모델 프레스에서 선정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일본에서 가장 활약한 연예인 사 위에 뽑혔습니다. 사쿠라와 김채원이 함께할 그룹은 국내는 물론 가장 수익성이 좋은 해외 시장, 일본에서도 차별화된 기반을 갖고 시작하는 셈이죠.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지만 김채원과 사쿠라는 아이즈원 활동을 마친 뒤 향후 행보가 주목되는 멤버였습니다. 확실한 건 다시금 새로운 그룹으로 데뷔하는 선택이 둘 모두에게 fresh한 도전이 될 거란 점이죠. 팬들은 아이돌로서 재능을 펼쳐가는 그들을 계속해서 지켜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케이팝은 팬덤형 산업으로 거듭 확장되어 가며 전에 없던 사례들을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 다만 하이브 측에서 그룹 데뷔와 관련한 일정을 적절한 시기에 오피셜하게 공지를 한다면 팬들의 기대감과 화제성이 더 달아오를 수 있겠죠. 지금까지 Balibar였습니다.